아, 여기 능선에 있는 애들이 보급 먹으러 가지 않아요?
네, 보급이 약간 아파트 쪽이 없어가지고.
한 빨간? 정도.
차 소리.
차 소리.
도로. 아, 올라와요. 160 방향.
네.
하얀 다시야. 보이세요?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쏴요.
아니요.
하나, 둘, 셋. 아!
어?
오.
먼저 피 채우고 천천히 할게요.
네.
어디 있는 거 죽었어요?
지금 100방향.
됐다.
나이스. 저랑 쟤랑 수류탄 러브샷 한 거였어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나이스, 나이스.
우리 이쪽에 있는 거 알 거거든요?
네, 싸우는 거 들었겠죠? 일단 쟤네 파밍하고.
네. 얘가 여기 있나요? 아, 거기 있구나. 얘는 어디서 죽었지? 거기 갑바 혹시 뭐예요?
3쪽인데 다 깨졌어요.
오케이. 얘, 제가 어딘지 모르겠네. 큰일 났다. 거기 혹시 마실 거 얼마나 있어요?
많아요. 제가
네.
여기 떨굴게요. 드링크 5개.
그냥 가지고.
5탄이 조금 없네.
5탄 드릴까요?
네네. 여기 드링크 5개 있습니다.
여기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5탄 먹고, 그 다음에,
되게 떨궜어요. 아니, 얘 시체가 어디지?
아직 못 찾으셨어요?
네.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깝다, 아깝다.
앞에 있는 아파트에 있는 것 같거든요?
네네.
왼쪽에? 200방에?
오케이.
와.
와, 완전 시가전인데? 지금 돌 깎을까요?
응.
일단 여기 전봇대에서 한번 한 타임 보고. 섬광이랑 화염 있으니까 아파트 뚫을 수는 있어요. 시도는 할 수 있어요.
네. 어? 아, 깜짝이야. 잘못 봤어요. 어, 확인.
어디요?
이거, 저기, 이쪽에, 아파트, 빨간, 아니다.
아하. 옥상?
빨간 게 아니고.
이거 우리 앞에 아파트 바로 붙죠?
들어갈까요?
발소리 한 번만 보고. 일단 2층까지 올라갈 필요는 없을 거거든요. 또 나아가게 되면.
네. 일단, 될것 같은데. 아, 가야 된다. 건너.
길 건너야 되네요.
오른쪽으로 크게 돌까요?
네, 저거 노란핑 찍은데 거기로
아, 오른쪽. 네. 연막을 치울까요?
연막을 작업을 치고 가야 되나? 와, 이게 어그로 끌릴지, 아, 이거 애매하네.
너무 애매해서. 그냥 갑시다, 그러면.
오케이.
어, 다쳤다. 없다.
오케이. 이러면 카고가 상당히 의미가 없는데? AK를 계속 들고 있을 걸 그랬나? 총알이 부족한데?
<laughs> 그러니까 시간 전이라.
애들 다 남쪽에 있나봐요. 우리가 있던 아파트에서 나와야 되는데 나올 끼미가 안 보여.
빨간핑이님 그쪽에 많을 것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최북단에 바로 밑에다.
같아요. 어?
노란 핑쯤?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바로 옆 건물. 우리도 걸치는데 노란 핑이 좀 좋아요. 노란 건물이에요. 붙일게요, 노란 건물 지금. 저 먼저. 없음. 안 털림.
잠깐만요. AK를 들어야.
3명. 연막. 155방, 제 기준 155.
아파트에서.
기절. 바로 이스트, 바로 east. Kill.
개피인데, 개피, 개피, 나이스.
잠깐만. 한 명 어딨어? 연막 필게요, 거기.
네. 뛰는 소리.
인수.
제 뒤에, 제 뒤에. 230, 240. 이 건물에 있어요. 제 앞에 있는 건물 안에 있어요. 네.
확인, 확인.
나왔어요?
인연 소리까지만 났는데.
혹시 안에 진짜 연막 더 피울 수 있어요? 제가 그리고 들어가려고.
문만 열어놔줘요.
네.
폭 없어요?
폭 있어요.
저 집에 폭 넣어, 딱인데. 문 닫아, 닫아.
네. 오케이, 좋아요. 아, 아미르님 안녕하세요. 지금 바빠서 못 봐드렸어요.
잠시만요.
이 집이죠, 바로.
네.
화염병 하나 던질게요. 화장실에 있나? 화장실에 있는 것 같은데, 이 집 화장실? 그래서 안 맞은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갈까요?
화장실 문 깨고 폭 하나 넣어볼게요. 폭 하나 넣을게요.
나왔다.
나옴?
네.
이쪽! 나이스!
나이스.
와우! 또 치킨!
와우, 치킨.
나이스! 아, 리액션 한번 해야지.
대박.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얘 걸러가네? 왼쪽으로 갈랬더니.
아, 나이스. 와, 이연 치킨 좋았다.
진짜.
좋았습니다. 아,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아, 막판 하고 갈까요?
와, 오늘.
아니면 여기서 끝낼까요?
아, 그러실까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실까요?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또 같이 해요.
네.